기억이라고 떠난 연애하던 너에게 시간이 흘러 지날수록 너를 사랑하면 할수록 너에게 난 아픔이었다는 걸, 너를 사랑하면 할수록 멀리 떠나가도록 칠칠딜. 감사합니다.
네. 자, 부활의 김재희 씨의 에, 노래를 듣는 사이에 에, 우리 후보들이 에, 드레스 위에다가 어깨띠를 또 곱게 두르고 나왔습니다. 아, 지금 저 굉장히 긴장된 순간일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예. 자, 아, 이제 지금부터는 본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네, 자, 최종 오 인을 뽑는 본상 시상으로, 어, 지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네, 먼저 top 파이브입니다. 본상 오 위에 해당하는 상이죠.
네, 자, 지금 후보들이 에, 조금 전에 특별상을 받을 때와는 긴장감이 또 남다른 게 얼굴에 역력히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천십사 미스 인터콘티넨탈 코리아 top five 시상에는 레뷰가운 최병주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네, 발표하겠습니다. 미스 인터콘티넨탈 코리아 top five. 참가번호 이십오 번 하희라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top 파이브에게는 부상으로 상금 백만 원, 뷰티 블루바드 백만 원 상당의 스킨케어권을 제공해드립니다.
네, 본상 오 위에 빛나는 미와 지식을 겸비한 하희라 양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지금 자신의 어깨띠 위에다가 top 파이브를 알리는 어깨띠를 다시 하나 두르고요. 아, 조금 다시 좀 잘 묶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풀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왕관까지.
네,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자, 탑 파이브의 주인공 이십오 번 하이라 양이고요. 지금 왕관을, 어, 씌워주고 계시는데요. 사실 이 왕관을 씌우는 게요, 씌우는 사람도 어렵고 받는 사람도 쉽지 않습니다. 자주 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기념 촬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탑 파이브에 빛나는 참가번호 이십오 번 하희라 양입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그래요. 자, 우리 하희라 양, 나중에 저 최수종 씨 같은 멋진 남자, 예, 만나기 바랍니다.
네.
자, 아, 이제 탑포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본대회 심사위원장 참누리 한방병원 남문식 이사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네.
네. 네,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미스인터콘티넨탈 코리아 탑 사 참가번호 이십 번 이민정 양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자, 탑포에게는요, 부상으로 상금 백오십만 원, 뷰티 블루바드 백만 원 상당의 스킨케어권을 제공해드립니다.
네. 탑 사에 빛나는 이민정 양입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건강미가 넘치죠?
그렇습니다.
네, 탑 사의 왕관을 씌우고 있습니다.
예. 자, 탑포 이렇게 어깨띠를 둘렀는데요. 어깨띠를 묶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잘 모르겠네요. 예. 잘 묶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어깨띠를 하나 두른 위에다 또 하나 두르니까 고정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영광스러운 어깨띠니까 잘 좀 묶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탑 파이브와 탑 포에 대한 발표를 했고요.
자, 우리는 이제,
자,
이제 저희는 탑 쓰리 발표를 위해 가-, 이동해볼까요?
네. 네네. 자, 지금부터는 저희가 아, 무대 중앙으로 나가서 그 이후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일단, 일단 쭉.
자, 지금 저, 어, 뒤에 있는 아직 이름이 호명되지 않은 후보들은, 에, 자신이 분명히 탑쓰리 안에 다 들었을 것이다, 이런 상상을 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에, 탑쓰리 안에 들 수 있는 주인공은 단 세 명밖에 없습니다.
네.
자, 아, 지금 수상하는 탑쓰리, 예, 세미 위너, 위너 이렇게 세 명은 한국을 대표하는 미인으로 세계대회에 진출합니다. 시상에는 자, 충청일보의 이규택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올라오십시오. 자, 저희는 잠시 옆으로 갈까요? 네.
네. 자, 발표하겠습니다.
네.
이천십사 미스 인터컨티넨탈 코리아 탑쓰리.
탑쓰리의 주인공은요?
탑쓰리의 주인공은요. 참가번호 일 번 박혜리 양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탑쓰리 수상자는 세계대회 출전 경비를 포함한 모든 사항을 제공받게 되며 미스 글로브 인터내셔널의 한국 대표 자격으로 출전하게 됩니다. 또한 재미짐 휘트니스 퍼스널 트레이닝권을 제공받게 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자, 탑쓰리의 주인공 시상이 모두 끝나면 탑쓰리부터는 소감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쁘겠죠? 자, 어떤 소감을 밝힐지 궁금합니다.
네, 또 정말 떨릴 것 같아요.
네. 자, 기념 촬영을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자. 네.
네, 잠시.
자, 시상을 했습니다. 자, 잠깐 가운데로 가서 만나보죠.
자, 네.
자, 우선 지금 소감부터 좀 청해 보겠습니다.
어, 너무 진부한 말일지도 모르겠는데 정말 상상하지 못했거든요. 어, 수상하게 도와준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laughs> 많이 도와주신 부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함께 노력한 친구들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탑쓰리였습니다. 네. 자, 이제 두 명 남았습니다. 이제 세미 위너죠?
네, 다음은 세미 위너 시상입니다.
네.
시상에는 서울신문 에스티비의 김상혁 부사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자, 세미 위너의 주인공 발표하겠습니다. 참가번호 십사 번 윤민경 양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세미 위너를 수상한 수상자는 올겨울 한국에서 개최되는 퍼스트 뷰티 월드에 한국 대표 자격으로 출전하게 되며 세계대회 진출 경비 전액을 지원받게 됩니다. 또한 부상으로 주두 주얼리에서 특별 제작한 다이아몬드 영 점 오 캐럿 반지와 재미짐 피트니스 퍼스널 트레이닝권을 제공받게 됩니다.
네.
네, 정말 아름답습니다.
세미 위너. 정말 이렇게 쟁쟁한 후보 중에서 세미 위너로 선정됐다는 거 영광스러운 순간입니다.
네, 정말 대단합니다.
자, 네. 잠시 기념 촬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촬영이 모두 끝나는 대로 우리 세미 위너의 소감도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네.
네, 네.
축하합니다. 예. 자, 아, 소감 좀 청해볼까요?
네.
어, 우선 제가 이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나 큰 영광이고요. 어, 이 무대를 같이 하- 만들 수 있었던 친구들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어, 동고동락하면서 힘들게 애써주신 우리 스태프 여러분, 충청일보 그리고 어, 팬아시아 모두 엠프레젠트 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아, 여러분, 저 우리 후보들이, 에, 글쎄요, 좀 이렇게 말도 좀, 어, 더듬거린다든지 울먹인다든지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예.
네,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다들 준비된 듯이 소감을 밝히고 있는데요. 그만큼 저 요즘 참가자들은 배포가 예전보다 훨씬 더 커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위너의 얼굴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시상에는 이천십사 미스인터콘티넨탈 김재원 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프리미엄 모피의 대명사죠. 진도모피의 임오식 회장님께서 직접 블랙 나파로 만든 진도모피 밍크 코트를 수여하시겠고요. 더불어 이천십일 년 미스인터콘티넨탈 위너 양혜승 양도 왕관 전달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자, 이제 영예의 위너를 발표하겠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네, 제가 다 떨리네요.
자, 이천십사 미스인터콘티넨탈 파이널 대회 최종 위너는 참가번호 오 번 임단비 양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대단합니다. 오늘 특별상부터 두 개나 받았는데요.
네, 오늘의 삼관왕입니다.
위너까지 세 번째 상을 가져갑니다. 대단합니다.
위너 수상자는 이천십사 미스 인터콘티넨탈 세계대회 한국 대표 자격으로 출전하게 되며 세계대회 진출 경비 전액을 지원받게 됩니다. 또한 부상으로 최고급 소재인 블랙 나파로 만든 밍크코트 한 벌과 주드 주얼리에서 특별 제작한 다이아몬드 일 캐럿 반지, 그리고 재미짐 휘트니스 퍼스널 트레이닝권을 제공받게 됩니다.
어, 정말 부상이 대단합니다.
네. 자,
우리 임단비 양.
위너에 대한 기념 촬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재원 대회장님께서 직접 시상을 해주셨고요. 진동호피 이모식 회장님께서 직접 진동호피 밍크코트를 수여해주고 계십니다.
네, 정말 아름다운 밍크 코트입니다.
네. 정말 의미 있는 선물이고요. 이어서 이천십일 미스 인터콘티넨탈 위너 양예승 양이 왕관을 씌워주겠습니다. 자, 어떤 소감을 밝힐지 참 궁금하네요. 예.
네, 왕관이 정말 씌우기가 힘들어요.
네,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네. 네, 자꾸 벗겨지려 하는데요.
네. 잘 씌워진 것 같죠?
자,
기념 촬영 잠깐 진행할까요? 네. 우리 두 미녀가 함께 사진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대회 선배가 후배에게 주는 상입니다. 네. 아, 밍크코트를 들어야 되는군요. 예.
네. <laughs>
의미 있는 선물이다 보니까 들고 찍는 게, 예. 지금 날씨가 더워서 입고 찍지는 못할 것 같고요. 그냥 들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선배가 또 따뜻한 격려를 해주고 가네요.
네, 수상소감.
예.
네, 수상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네.
이 밍크코트를 들고 소감을 말할까요? 예.
<laughs> 네, 위너, 우리 위너 임단비 양입니다.
네? 네네. 음.
수상소감 들어볼까요?
네.
일단 이런 상을 주신 심사위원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같이 고생했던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후보자 여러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좋게 봐주신 만큼 미스 인터콘티넨탈을 위해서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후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저 담담하게 소감을 밝혔는데 오늘 특별상 두 개를 받더니 결국 위너가 됐습니다. 상을 좀 너무 많이 받은 거 아닙니까?
네, 정말 대단해요.
어, 좋게 봐주신 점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요. 네. 자, 아, 이제 위너가 퍼레이드를 할 텐데요.
예.
어, 조금 덥겠지만, 예, 요,
오늘 상 받으신 밍크 코트 걸치고 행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살짝 한번 걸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예. 자, 요거 다른 건 저희가 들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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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요. 자, 민코트를 좀 주시겠습니까? 예.
네, 밍크 코트 지금 제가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네. 어우, 그냥 보기만 해도 굉장히 있어 보입니다. 예.
네, 아.
그냥 위에 살짝 걸쳐도 될 것 같은데 어떨까요? 예. 네. 자, 이렇게 걸쳐야지 또 이렇게 손을 흔들 수 있기 때문에.
네, 이게 바로 럭셔리 패션이죠.
그래요. 네, 네. 네네, 네, 그래요. 자, 준비됐습니까? 네. 자, 여러분, 앞으로 일 년 동안 한국 대표로 한국을 세계에 알리는데 큰 힘을 쏟을 영광의 위너의 행진이 있겠습니다.
서울신문 에스티비와 엠프레젠트가 공동 주최한 이천십사 미스 인터콘티넨탈 코리아 파이널 대회. 이로써 대장정의 막이 내렸습니다. 위너부터 본상 그리고 각 특별상을 받은 수상자는 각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할 것입니다.
네, 여러분 많은 성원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애써주신 대회 조직위원회와 관계자 그리고 협찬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오늘 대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축하드려요.